해보자. 알았지? 자, 봐봐. 정훈이는 연타가 들어갈 때 턱을 당기고 몸이 까칠하면서 들어온다고 생각해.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그리고 정현이 스텝 해가지고 잽하고 원투를 날카롭게 쭉 해서 연결을 막 이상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간결하게 탕, 탕, 따랑 이런 식으로. 알았지? 충분히 관리 되니까. 자, 페어플레이 한다. 3분 2라운드 시작! 정현아, 뭐해? 쳐야지. 뭐해? 네.
아이고.
앞에만 가자. 쳐야지 얼굴을.
아니, 고생이야.
그렇지.
어디야?
그렇지. 대주고, 그렇지.
다 시작했네.
턱 당기고.
너는 고생이냐?
독일이요. 같은
그래? 어디?
공부 주가 정우 비계과.
뭐?
진균이하고 우찬이 몸, 그 이빨이 커.
비행기가 세냐?
너희들은 체격이 달라가지고 스파링이 안 되니까 뒤에서 기어를 착용하고 저 라이트 스파링 해갖고 라운드 길게 볼 거야.
비계과. 아이스 스파링.
체력차가 나가고 진짜 때려보면은 이렇게 못해서 맞으면 몸을 때.
이번 주에 병원 한번 가요.
발목?
네, 발목 때문에.
정현이가?
동생은 허리 때문에 주말에 약국도 가요.
몇 학년이야?
주말에? 주말에 하잖아.
네, 주말에 아프요.
4학년? 이번에 4학년 올라갔어?
주말에도 병원 하잖아.
어. 그 아들하고 동갑이네.
주말에 할 게 있어.
어디 학교 다녀?
주말에 아파 병원 갈 때 거의 주말에 가가지고
팔맞춰.
야, 주말에 평일에 가. 주말에 가면 2.5배인가 돼.
성현아, 무슨 학년이야?
<laughs> 아, 맞다.
저 갈 시간이 없어요.
아, 맞아.
4학년이야.
약국도 갈 게 있어.
아, 그래요?
제가 병원 가고 싶어도 부모님이랑 시간이 없어요. 평일에.
가자고, 턱 당겨! 이거, 잘생긴 얼굴 숨기라고.
일반 약은 그냥 파는데 처방전 약은 거기 2.5배인가 파는 거야.
아이고, 정훈아, 턱. 야, 턱 당기고.
그래?
너보다 길어. 긴 상태 턱을 들고 있어. 또 올라, 또 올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정현이 턱 당기고. 잘 봐, 잘 봐. 그렇지. 카운트 잘 봐. 들어올 때 뒷손 바로 땅 찍어. 그렇지. 먼저 찍어야 돼. 몸 바로 찍어야 돼. 먼저 내는 사람이 찍은다고. 정현이가 조금 더 빨랐어. 여타로 이니시야. 조정현 3개, 4개. 그렇지. 배까지 연결.
자, 또 떨어지고 턱 돌려. 자, 시작. 오케이. 자, 정훈아, 숨이 차가지고 힘들면은 커버링을 이렇게 올리지 말고 이렇게 하면 숨이 힘들잖아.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하라고. 이렇게. 이렇게만. 그래야 턱 밑에서도 보호가 되잖아. 너 이렇게 못해. 숨쉬기가 힘들잖아. 자, 약간만 늘려서 하자. 두 번 연속하면 힘들다. 그리고 봐봐. 하나, 둘, 세 개 줬어. 올라가 있잖아. 하나, 둘, 세 개 줬어. 밑으로 들어가야지. 이렇게 해서 올라가야지. 위로 들어가야지. 자, 좀 더 해줘. 30초만 더 해줘. 정현아, 올라가면 위에, 올라가면 밑에. 얼굴 때리려면 밑에를 주다가 위로 다시 올라가고. 어? 정훈이는 힘들면 그냥 이대로 숨겨 그냥. 얼굴을 커버링 안에다 넣고 숨기라고 그냥. 알았지? 이렇게 내보이지 말고. 자, 준비하고. 자, 마지막이다. 다 시작. 숨겨. 자, 내려오세요.
성현아,
야.
이거 연습해봐, 이걸로.
그래. 위험한 말이야. 얼굴 쏘자.
그다음에 이거 나가서.
양손 같은 거 놓고. 얼굴 내놓지 말고 정훈아.
아니요, 아니요. 없어져서 아픈 것 같아.
자, 무릎 살짝만 무릎 낮추고.
1만 원 그냥.
옳지. 세 개, 세 개. 조정현 세 개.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 연결이 되지. 맞아도. 다시 커버 올리고. 커버 올리고. 다시 커버 올리고. 고개 돌리지 말고 커버링 붙이고. 응? 응. 고개 돌리지 말고. 옳지. 그런 형식으로. 진근이하고 우찬이 피스 물고 헤드기어 쓰고 정승훈이 보스까 턱 당기고.
안녕하세요.
정훈아 숨겨, 숨겨. 안전하게 해야지. 안전하게. 옳지, 옳지. 그렇지. 다시 때리고 숨기고. 얼마 안 남았다. 그렇지, 그렇지. 조정이 고개 돌리지 마.
자, 올라갔다. 밑에 가야지. 옳지. 그렇지. 손 올리고 정혁이. 좋았어. 다시. 다시 보고.
어?
옳지.
어, 아까 없더라.
그렇지. 밑에. 올라갔잖아. 올라갔잖아. 지금 밑에 해야지.
그러니까 거리를 너무 가까이 가면 아프니까 좀 적당히 세워놓고.
자, 끝까지 봐. 자, 버텨. 자, 나가고, 앞으로 나가고. 오케이, 거기까지. 좋은 스파링이었다. 고생했어. 고생했으라고. 고생했어.
헤드기어.
헤드기어 이거 두 개 받아가지고 안에 물티슈 닦은 다음 착용해. 이 두 개 받아가지고. 글러브 있잖아.
예.
이거 바로 받아. 글러브 이거 바로 받아.